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주도 두 개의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프로그래머스에서 출제됐던 다트 게임이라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프로그래머스 상에서 레벨 1 문제이고 2018년도 카카오 기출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 구현 유형이었는데 거기에 더해서 문자열을 잘 처리할 수 있는지까지 확인하는 전형적인 카카오 1번 혹은 2번 문제 유형입니다. 그래서 카카오 코딩 테스트를 준비하고 쳐보신 분들은 아마 이 유형이 낯이 많이 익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가 레벨 1 정도보다는 레벨 1.5에서 한 2 정도는 되는 것 같아서 이번 주 목요일에 같이 한번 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풀 문제는 백준의 1450번 냅색 문제라는 문제를 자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굳이 유형을 따지자면 DFS와 이진 탐색 두 가지를 모두 다 할 수 있었어야지 풀 수 있었던 약간 난이도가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문제는 골드 1등급의 문제로 제가 최근에 풀었던 문제들 중에서는 가장 난이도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근데 이 두 개의 문제는 동일한 유형이거나 풀이 방법이 비슷해서 같이 푸는 건 아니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질문을 해주셔서 이 두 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문제 간의 통일성이 약간 떨어진다 혹은 난이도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라고 느끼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다른 문제들 중에서도 질문이 있으시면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문제풀이 계획과 함께 고려해서 순서대로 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도 시간을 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고 저희는 목요일과 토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